와, 수국 많네요. 오늘은 거제도 계룡산에 등산하려고 합니다. 저 아래 보훈회관 실내체육관 쪽에 주차를 하고 올라와서 이쪽으로 저 다리를 육교를 건너서 입산합니다. 이제 육교로 왔습니다. 정상까지 1.5km면 되네요. 네, 육교 건너서 산에 들어갑니다. 네, 이쪽으로 먼저 갑니다. 가파릅니다.
여기로 가라는.
여러 군데인데 또 가다 보면 다시 또 만납니다. 네, 엄청 조용하고 깨끗하네요. 쉼터를 지나 더 올라갑니다. 네, 임도 나왔습니다. 1km 남았네요. 화장실 이쪽으로 갑니다. 계속 경사가 이어집니다. 와, 덥네요. 계룡산 정상까지 800m, 434번까지 300m 남았습니다. 생각보다 오르막길이 깁니다. 제가 4년 전에 왔었는데 그땐 완전 겨울이었어요. 근데 지금 5월이니까 푸릇푸릇해서 너무 좋네요. 오, 쉼터네요. 평상. 와, 첫째 아들 따라왔는데 힘들어하지만 그래도 꿋꿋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우와. 와. 와. 네, 전망대. 저기 운동장에서 출발했는데 삼성중공업 조선소가 보이네요. 전망대를 지나서 계룡산 정상까지 500m 남았습니다. 이제부터 더 어려웠던 구간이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와, 이런 암벽을 타야 되네요. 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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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완전 암벽인데요? 우와. 진짜 험하네요. 우와. 우와.
짜잔! 여기네요. 닭벼슬. 우와. 와. 계룡산 도착했습니다. 566m. 와, 멋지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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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사다리네. 와. 와. 또 내려갑니다. 네, 여기 절터입니다. 의상대사가 수도했던 의상대.
와, 저기 선자산 예전에 갔었는데 고자산치 통신대 있고 6.25 뭐 통신대 모노레일 그쪽으로는 안 가고 이제 내려갑니다. 계룡사 쪽으로. 아이가 너무 힘들어해서 아쉽지만 내려가겠습니다. 임도가 보이네요. 드디어. 계룡사 1.5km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여기서 계룡사 말고 거제시청 쪽으로 내려갑니다. 도로 쪽 아래로 통과하는 길이 있네요. 야, 네. 계룡산 등산 이제 마무리됐습니다. 오늘 계룡산 등산 모두 마칩니다. 총 6km 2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 좀 오르막길이 많아서 힘들었는데 경치도 좋고 즐거운 등산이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등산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